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BJ 에비스입니다. 오늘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컨텐츠 중에 하나인 에픽조각 재분배 있었죠. 그게 좀 기간이 끝나서 아쉽다고 한번 말한 적이 있는데 우리 시청자 친구가 또 좋은 거 알려주더라고. 자, 여기 보면 알겠지만, 자, 어딨어. 이 친구의 글을 봐야겠네. 에픽 조각 재분배를 여러분들 더 추가적으로 해준다고 합니다. 안 하신 분들은 10월 31일까지 해준다고 하니까 요거 한번 참조해주세요. 자, 읽어드릴게요. 오류가 발생했던 시기는 지난 5월 11일, 5월 11일에 여러가지 문제가 있었던 쭉 이런 내용이 나오다가, 그러니까 한마디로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, 자, 이런 것들은 지난번에 봤던 내용들이니까 쭉 글로 읽어보고, 자, 10월 31일까지 한 번 더 추가적으로 재분배를 해줍니다. 근데 이게 참 아무래도 좀 작업량이 많다 보니까 모든 유저를 다 일괄적으로 해주지 않고 그냥 신청을 받은 사람들에 대해서만 해주는 거니까 우리 친구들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알았죠? 자, 여기입니다. 하는 방법은 문의 있죠? 문의 여기 어디 갔어? 자, 여기를 1대1 문의, 여기를 던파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서비스 센터에 1대1 문의를 클릭하셔가지고 여기에서 이 고객센터가 나오잖아요. 여기에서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. 저는 이미 그때 지난번에 재분배 신청을 해가지고서 다 받은 상태고, 못 받으신 분들은 여기에서 에픽 조각을 꼭 신청하십시오. 10월 31일 딱 3일밖에 안 남았네 얘들아. 근데 나도 해봤지만 재분배를 받았지만, 근데 아무래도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재분배 하는 게 좋아. 아, 진짜요? 물론 에픽 조각이 100% 안 된다고 해서 상관없겠지만 나중에라도 에픽 조각 재분배를 이렇게 신청을 하면은 무조건 황홀경 개수는 조금이라도 더 올라가기 때문에 황홀 풀 세트을 맞추려는 친구들이라면은 무조건 에픽 조각 재분배를 하면 이득이에요, 다. 다시 황홀 다른 게 줄어들고 황홀 게이지가 올라가니까. 자, 알았죠? 두 번째 2차 재분배입니다. 1차 재분배는 이미 끝났는데 한 번 더 해주나봐, 네오프리에. 자, 이런 거 삭제된다는 건 다 똑같은 내용이죠. 필요 없잖아. 이런 거 정가 안 하잖아. 저희 카프리 엠퍼, PC버 이런 거 필요 없잖아. 맞지? 오길, 싸공바 이런 거 사라지고서 황홀경 올라가는 게 더 이득이지. 자, 언제나 우리 유튜브 보는 친구들 좋아요, 우리 구독 한 번씩만 꼭 누르고 봅시다. 알았지? 언제나 모든 영상에는 좋아요 필수예요.